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3월달 거 무료 서식을 공유를 할 건데요. 제가 2월달에 공유를 하면서 영상을 안 올리고 <laughs> 그랬더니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셔가지고 그냥 짧게라도 알려드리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제가 댓글로 고정해 놓은 링크를 들어가시면 사파리에서 드랍박스가 열릴 거예요. 어플이 만약에 설치되어 있으신 분들은 드랍박스 어플에서 바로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 보통은 드랍박스를 유료로 사용을 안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뜨실 텐데요. 지금 1, 2, 3 요게 이름 순으로 정렬이 돼서 순서가 2, 1, 3으로 되어 있는데 2021 March 압축 파일이 하나 있을 거예요. 여기에 제가 방금 올려놓은 파일이고요. 요 3월달 거를 선택을 해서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 버튼이 있어요. 이게 만약에 안 보이시면 이렇게 접혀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접혀 있는 상태에서도 다운로드 아이콘이 보이시죠? 요거를 눌러주시면 직접 다운로드. 그러면 이런 창이 또 뜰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다운로드. 그럼 사파리에서 다운이 된 항목이 여기 제일 처음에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아이패드에 있는 파일 앱으로 들어가지거든요. 여기에서 요 압축 파일을 눌러서 바로 압축을 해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폴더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일요일 버전이랑 월요일 버전이 있을 거예요. 일요일 버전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미리 보기가 보이는 거고요. 여기에서 또 굿노트 아니면 노트쉘프, 노타빌리티로 이동을 하셔야 돼요. 오른쪽 상단에 내보내기 버튼 눌러주시고 사용하시는 노트 앱을 찾아주세요. 일단 저는 굿노트에서 열어줄 거예요. 굿노트에서 열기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열기. 그 다음에 위치를 폴더를 하나 지정을 하고 여기에다가 불러올게요. 일요일 시작 버전의 하이퍼링크 플래너가 불러와 줬고요. 하이퍼링크가 적용된 부분이 여기 왼쪽 상단에 week 1, 2, 3, 4, 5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고, 다음 페이지에 이제 위클리 페이지에 보시면 여기 M은 먼슬리를 줄여놓은 말이거든요. 요거를 누르시면 캘린더 페이지로 넘어가는 거예요. 하이퍼링크를 사용을 하실 때는 여기 연필에 빗금 쳐 있는 아이콘을 누르신 상태에서 하이퍼링크를 눌러서 이동을 하시는 거고요. 여기 두 번째 주 일요일이 7일이고 13일이죠. 두 번째 주 W2를 눌렀을 때 7일에서 13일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 서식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연하게 라인이 쳐져 있어가지고 쓰시기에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분이 필요하신 메모, 그다음에 체크리스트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3월달 것도 열심히 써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